아이요.
여보세요?
안녕하십니까.
여보세요?
Hi. 아우, 카모님 오랜만이에요.
네, 오랜만이네요.
오늘 올린 영상에 카모님 얘기도 해놨어요.
네, 뭐요?
옛날에 카모님은 나랑 동급이었다고. <laughs>
헐, 뒷땅 꼈어.
어? 응?
<laughs> 와우, 바로 출발이야?
바로 출발해야죠. 저희 얘기할 거 있습니까?
어?
<laughs> 요즘에 뭐 근황이라든가.
음.
토마스?
더 왔어.
방, 공? 서포터 하면은 이거 물어봐야 돼. 공이지 방이지.
좋아, 내가 잘하는 거 해야겠다. 후.
잠시만,
아, 왜 말을 안 해?
뭐야, 재령이 아니었네?
이거 뭔가 이상해.
공한대. 방가.
오, 좋아. 바이퍼 하고 나 원디 두 명.
아니, 나 좋아, 내가 잘하는 거 꺼내야지 해가지고 재령 꺼내는 줄 알았는데 <laughs> 멜빈이었네.
완벽해.
아, 카모님 멜빈도 잘함.
어, 진짜요?
혼자서 막
레나랑 1대1 가능해요?
아, 바이퍼가 있으면 할 수 있어.
가능하지. 바이퍼가 있어서 1대2 가능함.
그러면 1대1 가능하면 레나랑 디아나 봐주면 되겠다.
천천히 봐요.
어?
저기, 저 팀 엘리만 잘 죽여주세요.
근데 조합상 보면 우리가 훨씬 더 좋긴 함, 진짜.
저요?
아니 뭐
안 좋은데?
안 좋은데?
왜 안 좋지?
왜 좋죠? <laughs>
아이작은 일단 티샤한테 짐.
토마스하고 멜빈은 뭐 서로 콤보가 좋기.
아니 근데 진짜 아이작이 앞에서 진짜 엘리만 묶고 있으면
에,
맞으라고요?
잘함.
<laughs> 엘리를 어떻게 보냐고, 왜 티샤가 있는데.
그렇긴 한데.
아이 티시, 아이 뭐 그래도 저는 그럼 뭐 손가락 빨고 있습니까?
전 악몽을 꿀 거예요.
<laughs>
가는 중, 가는 중.
레벨 찍었다. 얘 레벨 찍었다.
레나 가없네.
누가 밀었어.
나야.
야, 이 자식아.
아, 토마스 알아서 해주겠지.
야, 이 자식아.
아 뭐야? 아니 잠깐만 뭐야?
<laughs> 이거는 왜 못 밀어? 이건 왜 못 밀어?
감히 친구를 데려와?
야.
뭐야?
<laughs>
카카시 여기다. 카카시도 여기 왔구나. <laughs>
야, 이 녀석아.
아니 카카시 뭐함? <laughs>
아니, 그걸 밀면 어떡해. <laughs> 근데.
아니 그치만 트릭시 스킬이 다 미는 건데 어떡해. <laughs> 안 밀리게 하고 때리기엔 너무 섬세한 컨트롤이 필요했어. 그 녀석 하나를 잡기엔 너무 쓸데없는 컨트롤이었어.
저 나비 하나 달렸어요.
이름 지어줘요.
에피타이저로 지어줘야지 더 사라지니까.
이건 좀,
제가 한번.
엘몽님, deadman, deadman, 엘몽님 deadman, 티샤 deadman, 티샤 deadman. 아니 티샤 deadman 하라니까 바로 그냥 엘보 찍어버리네. <laughs>
아니, 나 이거 왜 제자리 찍기가 됐대?
그야 우린 모르지. <laughs>
아, 레나 피 별로 없긴 한데. 나도 피가 없네.
너도 없어요. 빼세요 그럼. <laughs> 빼.
아, 탐나는데.
아이 빼, 뭔 소리야.
아, 뭔 탐나.
<laughs>
<laughs> 나이스.
뭔가 많이 들어왔네요.
발동이야.
<laughs> 진짜.
아, 죽어라!
와, 나이스.
아 존나 맛있다.
타냐 나와도.
아
여기 타냐 찐, 타냐 찐.
와.
아, 공격해! 대공포! 오케이, 됐다.
바이퍼 속에 넣음.
아,
바이퍼 속에 넣음.
뺏겼어.
예찌님! 예찌님!
야, 여러분, 제가 타리아 격추시켰어요.
아니 근데 오더가 씨, 뭐가 왜 이렇게 다급해 씨. <laughs> 아니 타냐 찐이라길래 타냐가 찐이 어딨어 하고 있었는데. <laughs> 안 죽었구나. <laughs>
두 명 넘어뜨렸지! 두 명 넘어뜨렸어! 두 명 넘어뜨렸다고! 두 명 넘어뜨렸어! 나 살려줘!
아,
살려달래요.
아하하, 아플 거란다, 디아나야.
아.
야, 살았으면 좀 빠져. 왜 안 빠지는 거야. <laughs>
밀당 중. 예히! 물총!
뭐야, 레나 왜 도망가?
야, 잠깐만, 아이작. 야, 아이작 왜 녹아?
뭐?
모임 아이작. 바로 그냥 녹았네.
저 죽어요.
아이작, 아니, 잠시만 죽고 나서 저 죽어요 하면 뭐해, 우리.
그니까.
<laughs>
<laughs>
아니 근데 데미지가 생각보다 세게 들었는데.
잘 가고.
글쎄요. 다 모여있어서 그런가?
아플 텐데, 바이퍼.
나이스.
바이퍼가 망가졌어요.
아, 괜찮아요.
조심 깔아주세요.
제 평타도 세요.
한 대 나이스. 나 악몽이라서 못 갔어 거기.
뭐야, 다 잡았어.
가자.
그냥 가.
뭐야, 그럼 나 잡을 필요가 없었네?
예. <laughs> 예.
<laughs> 오.
봤죠, 에피니? 저 이래봬도 원딜 유저라고요.
뻥치지 마세요.
할머니, 이제부터 시작이에요.
정말 <laughs> 시작일까요?
<laughs> 이제부터 시작이에요. 어때요?
잠깐만, 어?
어? 어?
누구 공해야 돼. 누구 공해야 돼.
콩콩콩콩콩.
나 공 갈게. <laughs> 이제부터 시작이야. 어?
좆됐다. <laughs>
우리 망했다.
우리 다 각개전투해야 돼. 모여있으면 좆대.
아니 근데 어떻게 3주먹이 나와요?
<laughs>
<laughs> 아, 3주먹 할 거면 미리 말씀해 주시지, 까미하게.
애몽님도 그거 즐거웠구나.
너 즐거웠구나.
우리 멜비 위험! 우리 멜비 위험!
레벨 15다. 레벨 15다. 잡아도 될 듯? 레벨 15거든? 뭐야 이거. 아니 레나가 왜 나한테 오지?
앙!
좆됐다. 좆됐다.
시야는 제가 봐요?
아유, 좋다, 좋다. 아, 그니까 저희 빨리 다 같이 때려서 <laughs> 부수고 튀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.
아, 좋다 좋다. 그치 그치.
이게 훨씬 낫죠.
저는 공성에 약하니까 시야 볼게요. 아.
아니.
저렇게 혼자 다니면,
약해서 죽었다.
여기 무리해서 도태가 되면은 저렇게 나오되는 거라고.
<laughs> 저렇게 혼자 다니면 죽는 거예요.
눈치가 있어야지 눈치가. <laughs> 다들 다 나 통로로 빼는데.
아, 제 덕분에 산 줄 아세요.
뭐지?
뭔 소리?
도움 하나도 안 받았는데. <laughs>
<laughs>
이렇게 우르르 몰려다니면 무섭긴 하겠다.
이거 한번 오면 죽일까요?
들키지 않았을까 이미?
토마스, 토마스.
<laughs>
엘프, 엘프.
나 여기 있음.
아, 다 옆으로 오네. 나중에 티인도 오는 거 아니야? 대박. 왔네.
아이 뭐야, 내 거야. 건들지 마 카크씨.
<laughs>
아이고.
아, 저 공 2개나 맞았어요. 이런 이런. 티를 하나 더 사야겠는걸?
여러분, 제가 멜빈 시킬게요.
포탑에 갈 뻔했다.
<laughs> 앞에 가세요. 가니까.
토마스 공이다. 토마스를 그냥 죽여버리면 돼. 우리가 토마스한테 쫄 이유가 없어. 토마스가 보인다? 바로 그냥 죽여버리면 된다.
오케이, 오케이. 입력, 입력.
넌 빼고. <laughs> 넌 빠져. <laughs>
<laughs> 어, 멜빈 든든하겠다.
질투나요?
에? 아니요? 멜빈 목까지 제가 죽고 있긴 해요.
네?
그걸 왜 니... 주님 지금 있나?
토마스! 토마스! 해치워!
죽여! <laughs> 춘배 컷!
뒤에, 뒤에.
엘프가 저만 보고 도망가요. 어떻게 해야지?
그 당연한 소리. <laughs>
<laughs> 당연하네.
아이고.
아이고, 안돼 우리 도일. 안돼 우리 트루퍼 나왔는데.
아, 됐어. 빼요.
저거 그럼 살려줘야 돼.
오, 나이스. 나 간다, 나 간다. 나 뒤로 가는 중, 뒤로 가는 중.
살려줘야 돼.
아, 가요?
나도 가는 중.
그럼 들어가야지.
아.
아, 나
아이씨. 아이씨, 몰라.
아이고.
나 지금 루시 살리는 것보다 토마스 잡는 게 더 중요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일어나면 된다. 일어나면.
도망가.
아, 이게 안 죽어?
와, 이걸 꺼낸다고?
일단 픽부터가 욕 나옴.
아이, 망할.
뭔가 거기서 싸우면 이길 수가 있네요.
나이스. 이거 멜빈 있어서 가능해. 멜빈 있어서 가능해.
다 실패, 다 실패. 칼 뜨면 죽어.
컸어. 핥았어.
아이, 잠깐만, 이제.
<laughs>
아, 알아서 사네, 멜빈.
됐는데? <laughs>
나 견제해 줬겠다.
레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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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나. 레나 이 새끼.
아우,
아, TN이 더 노렸어요. 진짜 노리네?
아우, 뭐, 다레트 없으니까.
옆에 TN.
카카시 그거 피 몇.
아, 그래.
토마스 컷.
아, 싫어. 나 진짜. 아, 레나.
저 죽었다.
엘프가 안 보이는데? 엘프 어딨냐? 여기 있다.
아이고.
엘프 여기 있다. 엘프
잡았어요. 트루퍼. 이 싸움은 저희가 이겼습니다.
아니, 멜빈은 살렸는데, 진짜.
컷.
<laughs>
엘프 컷. 뭐야 이씨.
저 1킬 했어요. <laughs> 저거 됐어. 1킬 했어.
구데스. 엘몽아, 내가 너를 살리러 가는 기대값보다 내가 토마스를 잡는 기대값이 더 커서 토마스 잡으러 갔어.
야, 그래도 이겼습니다.
저도 제가 사는 것보다 <laughs> 멜빈 사는 걸 택했어요.
뭐야, 여기까지야?
나랑 엘몽이 11시에 로아 준님이랑 같이.
너무하네. 주님 데리고 와. 다 빠져.
<laughs>